안녕하세요. 저는 담연 이혜순입니다. 반갑습니다. 담연은 대한민국 우리의 복식 문화를 고귀하게 표현하는 하이엔드 한복 브랜드입니다. 우리의 전통 문화가 정체성을 잃지 않고 시대를 반영하며 한복다움을 담아서 각자의 소중하고 특별한 순간 그리고 일상의 감각을 담도록 노력하는 공간입니다. 담연에서 이번 프로젝트의 그 컨셉을 상업적 전통으로 하였습니다. 한복은 일상에서 입혀졌던 옷이에요. 그렇다는 얘기는 그 디자인이 다양하고 그리고 모든 기능적인 부분에 대한 배려가 들어가져 있는 옷이라는 거죠. 그 옷들을 이번 프로젝트에 어우러지는 옷을 저는 끌어내는 역할만 했었고요. 그리고 그 옷을 비율 조율을 했죠. 옛분들과 문화도 달라지고 그리고 사람의 체격이 달라져 있기 때문에 그 비율 조율을 하였는데 그 디자인의 마무리는 우리의 전통 직물로 하였습니다. 우리에게는 한복이 아름다워 보이게끔 그리고 품격 있어 보이게끔 함께 발달을 한 전통 직물이 있습니다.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옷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곁에서 볼 수 있는, 아직까지 볼 수 있는 직물이 있는가 하면 지금 꺼내놓지 않으면은 사실 모르고 잊혀질 수밖에는 없는 그런 직물도 있어요. 그리고 이미 유물로나 볼 수 있고 책 속에 글 한 줄로 남겨져 있는 그런 직물을 재현을 하기 위해서 시도를 했었던 직물이 있습니다. 그 직물들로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우리에게는 옷과 함께 한복이라는 옷과 떼어놓을 수 없는 우리의 전통 직물이 있음을 우리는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다시 한번 볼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한류 IP와 협업을 통해서 요즘 세대들과 소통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되어서 저에게는 좋은 시간이었었고요. 더더군다나 그들과 함께 한복의 품격과 아름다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이 있었기에 좀 더 의미 있는 프로젝트였지 싶습니다.